아저씨 어디 업체에서 나오셨어요? 가만히 있어봐. 어휴, 가드맨? 아저씨 저 찍는 거예요 지금? 아줌마, 저 찍는 거예요? 마스크나 쓰세요.
마스크는 괜찮아요.
혜진 선생님 남편분이 열심히 조명을 작업해주고 있습니다. 아주 성실하게 묵묵히. 저기 지금 묘기를 부리고 있습니다. 저러면 안 된다는 걸 알려드립니다. 저렇게 하면 안 돼요. 현장에서 아주 그냥 겁을 대가리채 상실을 하셨습니다. 형님이.
진짜 국물 좀 먹어라.
흘린다. 부으면 안 될 것 같은데.
흘린다, 흘린다,
안 흘린다, 안 흘린다, 안 흘린다.
잘했다.
배관 언제 할 거야? 그거 라인 안 맞는 거.
좀 이따 바로 할 거고요.
아니, 뭐 의식하지 말고 카메라. 물 한 방울 떨어진다 한 개다. 어? 말을 해야지. 말을 해. 묵비권을 행사해? 에진스 체포해. 이거 뭐야?
잘해주겠지.
손가락 뭐 안 주고 있냐?
<laughs> 나는 너하고 한 시간을 못 부딪혔어. 절대. 짜증나.
우리는 이게 상극이야. 스파크, 스파크.
아니,
딱 부딪히면 스파크 일어 봐봐. 번쩍.
티격태격.